제목에 말했죠. 보수 진보 시민적폐 단체, 시민단체 적폐 비교, 시민적폐 비교. 제가 이걸 보면서 느낀 게, 시민단체는 과연, 우리 진보 시민단체는 과연 깨끗한가? 깨끗한가? 이 보수 시민단체가요, 진보 시민단체를 모방한 단체입니다. 안정근이가요, 진보 시민단체를 모방한 놈이에요. 아, 양아치. 모방한 거예요. 모방한 겁니다. 진보 시민단체를 모방했어요. 저거 장사 되겠는데. 진보 시민단체가 모여갖고 집회하는 거 보고요. 아, 저거 좀 장사 보수 쪽에서 저라면 저거는 좀 장사 되겠는데. 원래 처음에는 뭐 박근혜가 집회 시위는 테러를 안 했어요? 테러를 안 했어요. 집회 시위는 테러다. 집회 시위자는 테러범이다. 박근혜 때 그랬어요. 그런데 정작 보수 집회에서 태극기 집회하기 시작했거든요. 그럼 보수 집회, 태극기 집회는 테러란 뜻이에요. 그런데 이 보수 시민단체들이 모방한 게 진보 시민단체들입니다. 보수 시민단체들은요, 대놓고 까놓고 말합니다요. 아, 우리 국힘에 충성합니다. 국힘 어떤 정치인의 충성, 충성, 충성. 아니면 저 보수 쪽 정치인의 충성, 충성. 그러면서 시민단체라고 하거든. 보수단체, 보수 집회에 나온 놈들은 민주주의 질서 자체를 몰라. 시민단체의 역할 자체를 몰라. 무식한 놈들이야. 시민단체가 어떤 역할을 하고 어떤 민주주의 질서를 지켜야 되는지 자체를 몰라. 그냥 저거가 보수 정치인한테 지령을 받는다는 거를 인정을 해. 아예 대놓고 까놓고 인정을 해. 그래갖고 원희룡 정치인한테 충성, 충성, 한동훈 정치인한테 충성, 충성, 시키면 시키는 대로 합니다. 충성, 충성. 집회에서 까놓고 말해. <laughs> 자기 유튜브에서 까놓고 그런 말을 해. 어? 까놓고 그런 말을 하면서 시민단체 대표라는 놈이, 보수 시민단체 대표라는 놈이, 그러니까 내가 그걸 보면서 웃기면서 저걸 시민단체가 해야 되는 역할이나, 민주주의 사회에서 지켜야 될 선이나 민주주의 질서나 그런 거 전혀 몰라. 몰라. 그냥 이놈들은 정치계에 줄대가지고 노골적으로 권력욕, 권력욕, 물질욕, 물질욕, 어? 자리 하나 챙겨야 되겠다. 자리 하나 챙겨야 돼. 돈 좀 챙겨야 되겠다. 이걸 노골적으로 드러낸단 말이야. 보수 시민단체들은. 응? 그러면서 민주주의에 역행을 하는 시민단체를 만들어냈어요. 근데 이 보수, 이런 썩은 적폐 보수 시민단체들의 모방한 단체가 뭐냐? 모방한 시민단체가 어디냐? 진보 시민단체. 진보 시민단체라. 진보 시민단체라. 이런 보수 시민단체를 만들게 모방한 단체가 어디냐? 진보 시민단체라. 우리 진보 시민단체는 뭐 다를 것 같아요, 여러분? 진보 시민단체는 이 보수, 이 무식한 양아치들하고 다를 것 같아요? 진보 시민단체는? 응? 비교해볼까요? 그럼 내가 비교해줄까?
노골적으로 돈을 원하지 않는다. 노골적으로 자리를 갖다가 원하지 않는다. 노골적으로 충성한다고 어떤 특정 정치인에 충성한다고 말하지 않는다. 이런 거는 좀 진보 시민단체도 뭔가 포장을 하는 면이 있어요. 포장을 하는 면이 있어요. 하지만 진보 시민단체도 이런 보수 시민단체, 적폐 시민단체하고 다를 바가 없어요. 하는 짓은 똑같아요. 정당을 견제하는 척 하면서, 정당을 견제한다는 척 하면서 실제로 진보 시민단체는 진보 정당에만 충성합니다. 자기들 의제를 확고히 세우지 않아요. 진보 시민정당, 진보 시민단체는 진보 정당에만 충성합니다. 진보 정당이 집권에 있을 때는 어떤 시위나 집회를 잘 하진 않아요. 진보 시민단체는. 그리고 정계 진출, 이제 보수 시민단체가 노골적으로 권력욕, 물질욕 따진다 했죠. 그러면 진보 시민단체들은 이런 권력욕, 물질욕 없을까요? 아니요. 정계 진출의 엘리베이터 삼는 게 시민단체 인맥입니다. 시민단체 인맥이에요. 그런데 저거는 아닌 척, 아닌 척 포장질을 하는 거죠. 포장질을 하는 거예요. 포장질하고 정의로운 척, 정의로운 척 포장질하는 거예요. 적어도 돈 챙기고, 돈 챙기고, 그 다음에 인맥 챙겨갖고 정계 진출하고 다 하거든. 보수단체처럼. 그러면서 아닌 척 뒤에서 내로남불 십선비질하고. 진보 시민단체. 아, 이걸 모방했던 게 보수 시민단체라니까? 그러니까 진보 시민단체는 뭔가 매끄럽죠? 뭔가 세련됐죠? 세련됐어. 왜? 더 오래된 거니까 더 능숙하고 세련되게 자기들을 포장한 거야. 자기들을 포장한 거야. 이걸 잘 포장하게 해주는 게 뭐? 이걸 자기들을 더 능숙하고 잘 포장하게 해주는 게 뭐? 이념이야. 이념. 잘 갈라치기 해주는 게 뭐? 이념이야. 이념. 이념으로 갈라치기. 이것들이 결국 보수든 진보든 이 시민단체들이 하는 게 뭐야? 이념으로 갈라치기. 이념으로 자기들 명분하기. 자기들 권력욕, 물질욕, 명분을 합리화시키는 게 이념. 갈라치기 하는 이념. 결국 진보 시민단체든 보수 시민단체든 똑같아 하는 짓은. 결론은 보수나 진보나 시민단체 적폐짓은 똑같다는 거. 똑같다는 거. 누가 더 포장을 잘하고 위장을 잘하고 정의로운 척 잘하냐. 십선비질을 잘하냐. 이거의 차이점입니다. 볼 때 누가 더 노골적이고 아니냐의 차이점. 이게 보수냐 진보 시민단체냐 그거의 차이점입니다. 실제로 이 사람들의 이념이 어떤 이념인지는 솔직히 구분이 잘 안 돼. 이것들이 하는 짓의 차이점이 잘 구분이 잘 안 돼. 그걸 포장해 주는 게 이념이야. 이념. 자기들이 만든 이념. 자기들이 정의롭다는 이념. 근데 21세기 이제 이념은 필요 없어요. 이념 같은 거, 진보 보수 이념 같은 거 필요 없어요, 여러분.
그래서 내가 오늘 보수 진보 시민단체 그 한동훈 원희룡 그거 보면서 보수단체, 시민단체, 보수 시민단체잖아. 장이고 뭐 한 자리씩 맡고 있는 것들이잖아. 그리고 윤석열 때 안정권이 저거 누난가 하나 끼워줬잖아, 또 자리에. 그것도 보수 시민단체 연줄 타고 가서 이제 시위 집회 잘했다고 하나 엉디팡팡 궁디팡팡 해갖고 끼워 넣어준 거잖아. 그리고 안정권이도 돈 많이 벌었잖아. 물질욕, 권력욕, 보수 시민단체도 엄청 노골적으로 말하지만 진보 시민단체는 없을까요? 그렇다면은 지금 한동훈의 멘토라는 참여연대 김경률이 자산 신고한 게 46억인데 어디서 벌었다는 거야? 진보 시민단체 하면서 대체 46억 원 자산을 어디서 벌었다는 건데? 자원봉사하면서 한다는 생각으로 진보 시민단체 참여연대에 있었다면서 김경률은 대체 46억 원이라는 돈을 어디서 벌었다는 건데? 그래서 자기들 적폐의 정의 명분을 만든다. 뭘로? 이념으로. 이념으로. 되도 않는 이념으로. 21세기에는 먹히지도 않는 이념으로. 거기에 이용되지 않아야 된다. 깨시민들은 거기에 이용되지 말아야 된다. 그걸 말하고 싶었고요. 한동훈 저 지지자 개돼지처럼 되지 말고요. 여러분.